장예원의 씨네타운. 이따 집에 좀 와. 닭죽 끓여놨으니까 와서 먹고 가. 영화 고령화 가족에서 막 죽기를 작정한 아들한테 엄마 전화가 걸려오죠. 너 좋아하는 닭죽 끓여놨으니까 집에 꼭 오라고. 그 전화 한 통이 아들을 살립니다. 닭죽 푹푹 떠먹고 다시 살아갈 힘을 내게 하죠. 아들은 엄마의 이 말씀을 꼭꼭 씹어 삼킵니다. 사람은 잘 먹어야 힘을 써. 속이 든든하면 없던 힘도 생기고 그런 법이야. 여기는 씨네타운입니다. 2020년 7월 16일 목요일, 여기는 장예원의 씨네타운입니다. 권원경 씨, 엄마 밥은 만병통치약. 송계월 씨. 계월 씨, 저 문자 처음 읽는 것 같아요. 이름이 새로운 느낌이 드니까 문자를 자주 보내셨나요? 나도 그런 엄마가 있었으면 하는 하루입니다. 저도 오늘 자식들을 위해서 닭을 끓이고 있어요. 우리 모두 힘냅시다. 5585님, 예디 저 오늘 생일입니다. 초복이라고 아내가 퇴근하면 해신탕을 해준다네요. 전복에 촛불 꽂고 불어야겠습니다. 드시러 오세요. 어딘데요? <laughs> 어디죠? 알려주세요. 드시러 오세요 하고 주소를 안 남겨주셔서 생일 축하드려요. 된장찌개 막 보글보글 끓이고 또 삼겹살 지글지글 구워서 같은 밥상에서 나눠 먹는 식구들의 밥정을 아주 뜨끈하게 그린 영화입니다. 고령화 가족. 가끔 그 엄마가 하시는 살림이란 단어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식구들을 살리는 일이라서 살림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열심히 걷어먹이는 우리 엄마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힘쓰고 사는 거 아닐까요? 오늘 초복이래요. 엄마가 끓여주는 삼계탕 먹으러 일찍 집에 가지 마시고요. 어디서 한 그릇 사갖고 들어가시죠. 이제는 엄마들도 남이 해주는 밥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정용경 씨, 예디 저는 5분 대기조예요. 우리 오늘은 인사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미란 씨, 예디 소통데이 좋아요. 요즘 남편이랑 싸워서 말도 안 하고 지내는데 여기서 입 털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나흘째 이어지는 주간 이벤트 출석 체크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일요일까지 매일 출첵하신 분들 가운데 추첨을 통해서 백화점 상품권 그리고 영화 예매권 드립니다. 좋은 건 혼자만 알면 못 쓰죠. 소문을 팍팍 내서 같이 출첵하시고요. 당첨자 발표는 일요일 방송까지 마치고 월요일에 할게요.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소통데이 특집 준비돼 있습니다. 평소에는 저희가 영화 얘기 또 영화 음악 얘기를 많이 나누는데 살아가는 얘기도 좀 나누고 싶다. 예디랑 좀 인사도 하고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좀 알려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서 1시간 동안 이야기 나누면서 소통하려고요.
마음이 통하면 선물이 팡팡 쏟아지는 즐거운 특집입니다. 뭐 자기소개도 좋고요. 어디서 듣고 있다, 뭐 씨네타운은 왜 좋다, 나의 요즘 고민은 뭐다, 다 좋습니다. 광고 듣고 시작할게요. 샵 1077 단문 50원 고릴라로 얼른 들어오세요. 장예원의 씨네타운 이 시간은 힐스테이트 하버하우스, 대우건설, 국민인세 성원애드피아, 이카운트 ERP, 메가 MGC 커피, 올바른 소파 자코모, 지벤 세이프티, 덕계역 대광 로제비앙, 증흥토건, 공무원도 자격증도 에듀윌, 메리츠화재, 원할머니 보쌈족발, 팀 O2, 이부자리, 캠시스, HL사이언스, 하나손해보험, 영등포 자이르네와 함께합니다.
그대와 함께 언제나 SBS Power FM.
이번 주 씨네타운에서 준비한 문화선물 알려드립니다. 영화 블루아워 예매권, 영화 마티아스와 막심 예매권 보내드릴게요. 씨네타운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신청해주세요. 어서오세요. 오늘은 소통데이입니다. 씨네타운에는 밸런타인 그리고 크리스마스보다 더 즐거운 데이가 있죠. 새싹만 콕 집어 환영하는 새싹데이, 오랜 단골들을 우대하는 소나무데이, 그리고 모든 가족들이 함께하는 해피 소통데이. 휴게소의 소떡보다 더 맛있는 시간입니다. 우리 한 시간 동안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요. 이 시간은 모든 코너를 없애고 한 시간 동안 좋은 음악을 들으면서 편하게 얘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어디서 뭐 하면서 씨네타운 듣고 있는지 지금 계신 곳의 풍경을 전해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뭐 나 주변에 씨네타운 이렇게 홍보했다, 내 주변에 이렇게나 씨네타운 많이 듣는다 자랑하셔도 좋고요. 오늘 있었던 일, 오늘 뭐 할 건지 들려주셔도 좋습니다. 의식의 흐름대로 생각나는 말을 막 적어주셔도 되고요. 그냥 수다를 떨다가 마음이 통하면 선물을 싸드리는 시간. 지금부터 제가 읽어드리는 모든 분들께 망고 주스 쿠폰 보내드리고요. <gasps> 돈이 많이 나가겠지만 괜찮아요. <laughs> 사비를 털어서라도 우리 씨네타운 가족들에게 망고 주스를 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뽑는 특별한 분들 10분께 백화점 5만 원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어디로 보내는지 한번 알려드릴까요? 샵 1077 단문 50원 그리고 고릴라 열려 있습니다. 오, 백화점 상품권 10명에게 보내드리는 건가요? 오, 백화점 상품권 10명에게 보내드릴게요. 5414님, 오늘은 어떤 문자를 보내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셨는데 주제가 없습니다. 정말 아무 문자나 다 읽어드리기 때문에 뭐 본인 얘기도 좋고요. 저에게 하고 싶은 얘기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7271님, 예디 몰래 듣는 중이라서 화장실 와서 <laughs> 문자 남겨요. 진짜 이런 분들께도 저희가 망고주스 쿠폰 보내드려야죠. 0270님, 예디 씨네타운 들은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예디 목소리 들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출근 시간에 듣는데 너무 좋아요. 출근 시간에 씨네타운 듣기 시작하면요. 매번 운전할 때마다 혹은 뭐 걸어갈 때마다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습관이 되는 거죠. 5185님, 휴, 오늘도 포장 157박스 남았습니다. 지쳐요. 점심에 사장님이 삼계탕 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오늘 같은 날은 삼계탕이 딱이죠. 혹시나 뭐 직장에서 사장님과 같이 듣고 계신다던가 아니면 혼자 듣고 계신 사장님 계시면 오늘은 꼭 맛있는 삼계탕 직원들에게 선물해 주세요. 8674님, 15년의 여군 생활을 마무리하고 다음 달에 전역합니다. 제2의 인생을 위해서 내일 모레 토요일에 군무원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독서실 앞입니다. 시험 잘 보라고 응원해주세요. <gasps> 멋져요, 멋져. 15년 여군 생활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gasps> 아빠 생각나네요. 저희 아버지도 정말 몇십 년 동안 군에 계시다가 와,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5301님, 저는 오늘 시어머니가 닭 넣고 전복 넣고 삼계탕 끓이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저녁도 해결하고 사랑도 받으러 갑니다. 제가 오프닝에 어머님들도 이제는 사가는 거 좋아하신다고 얘기했지만 이렇게 먼저 사랑을 듬뿍 담아서 끓여주신다면 맛있는 과일 사들고 찾아가야죠. 5206님, 엄마가 여기다가 문자 보내라고 강추하셨어요. 요즘 스마트폰으로 SNS 하시면서 <laughs> 저보다 정보를 더 많이 아세요. 어떤 코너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의 이야기 들려주세요. 샵 1077 단문 50원 고릴라 열려 있습니다. 장예원의 씨네타운 보는 라디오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5504님, 예디 방금 사장님이랑 같이 들었어요. 점심에 삼계탕 먹으러 가자고 하시네요. 예디 덕분이에요. 사랑해요. <gasps> 진짜 이렇게 센스 있는 사장님이시라니. 제가 망고주스 쿠폰 2개 보내드릴게요. 5504님이랑 그리고 사장님이랑 <laughs> 삼계탕 드시고 또 오후에는 맛있게 망고주스 나눠 드세요. 정선옥 씨, 초복이라서 홈쇼핑 보다가 혹해서 삼계탕을 시켰는데 오늘은 좀 늦게 배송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집 초복은 내일인 걸로 해야 되나 봐요.
아, 어쩔 수 없죠. 하지만 뭐 오늘이나 내일이나 <laughs> 내가 삼계탕 먹는 날이 초복이니까요. 6742님, 제가 일하는 일터 기계 열기가 400도입니다. 에어컨도 필요가 없네요. 그래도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합니다. 초복날 퇴근 후에 아내 보양식 기대하면서 열심히 일하려고요. 8636님, 읽어줘요. 평생 소원입니다. 느낌표 엄청 보내셨는데 평생 소원 제가 이뤄드렸습니다. 망고 주스도 보내드릴게요. 오상훈 씨, 아내가 다이어트 한다길래 조용히 과자랑 맥주를 먹고 있었는데 과자 씹는 소리가 왜 이렇게 커? 하면서 <laughs> 화를 내더라고요. <laughs> 그냥 다이어트 안 하면 안 되나요? 무서워요. 아, 그치만 이거는 이해해줘야 돼요. 정말 예민할 때는 작은 소리 하나에도 화가 나거든요. 502 하나님, 친구 소개로 씨네타운 듣게 되었습니다. 좋은 방송을 소개해준 친구에게 커피라도 한 잔 사줘야겠네요. 힘든 아침, 나의 피로를 싹 잊게 해주는 방송 너무 좋아요. 장예원의 씨네타운 보는 라디오를 함께하고 계시고요. 샵 1077 단문 50원 고릴라 열려 있습니다. 아까 제가 신청곡을 보내드렸잖아요. 사연과 함께 드라마 혹은 영화 OST 남겨주시면 주말에도 다 모아서 소개해드리고 특히나 이번 주는 저희 이벤트하고 있잖아요. 사연이 소개되면 그 상품을 받을 수 있는 후보에 자연히 올라가게 되므로 신청곡도 많이 남겨주세요. 9769님, 저는 지금 이력서 내러 가고 있습니다. 몇 번째인지도 모르지만 항상 떨려요. 꼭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씨네타운도 저도 항상 파이팅! 오늘 제가 이렇게 문자를 읽었으니까 정말 좋은 기운이 전해져서 9769님 합격했다는 소식도 제가 씨네타운 하는 동안 꼭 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리고 사실 생각보다 정말 문자가 많이 오지만 제가 읽고 넘어가는 문자들은 사연이나 이름 또 번호가 오래 기억이 남기 때문에 꼭 합격 소식 들려주세요. 배상식 씨, 매일 아침마다 아내와 딸이 다투는데 별거 아닌 거 가지고 다투니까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내 편도 못 들고 딸 편도 못 들고 빨리 사춘기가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 파이팅! <laughs> 제 얘기 같네요. 저도 사춘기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것들로 엄마랑 티격태격 많이 했었거든요. 이때 절대로 그 누구의 편도 <laughs> 들어주시면 안 돼요. 그냥 나는 없는 사람이다 라는 느낌으로 그냥 쓱 지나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1002님, 오늘 결혼 기념일입니다. 아내에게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미정아, 인국이가 사랑한다.
고정민 씨, 필라테스 운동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모든 운동 선생님은 왜 5초만, 5초만 이러더니 10초처럼 세는 걸까요? <laughs> 이거는 뭐 다 정미 씨를 위함으로. <laughs> 저도 어제 스쿼트를 집에서 했어요. 근데 그냥 저 혼자 운동하는 건데도 한 번 더, 한 번 더, 5번만 더 하자 이런 마음으로 했네요. 8717님, 제가 첫 직장을 다녔던 17년부터 퇴사하는 19년까지 근무 시간에 항상 씨네타운과 함께했습니다. 퇴사하고 해외를 다녀오면서 잠시 듣지 못했지만 요즘 오랜만에 다시 듣고 있네요. 지금은 두 번째 직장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후에 면접이에요. 첫 취업보다 힘든 두 번째 취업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응원해주세요. 오늘 정말 힘이 필요한 에너지 또 용기, 응원이 필요한 분들이 많네요. 오늘 소통데이인데요. 282 하나님, 뭐야 끝났어요? 저 망고주스 못 받은 건가요? 안 끝났습니다. 오늘 1시간 내내 함께 하니까요. 제가 읽어드리는 모든 분들께 망고 주스 쿠폰 보내드릴 거고요. 또 제가 뽑는 특별한 분들 10분께 백화점 5만 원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9165님, 예디 결혼 6년 만에 임신했습니다. 방금 병원 가서 확인했어요. 축하해주세요. 와! 아, 진짜 9165님 제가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사실 저 지금 이 10분을 골라야 된다는 <laughs> 마음에 사연을 읽으면서도 너무 떨리는데 그 시작을 9165님께 임신을 축하드리면서 상품권을 보내드리면서 시작할게요. 아, 이제 9분을 제가 더 열심히 골라보겠습니다. 이은희 씨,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모기가 하필 눈두덩이를 물었네요. 아, 가려운데 긁을 수도 없고 모기야, 이건 아니지. 0525님, 퇴근하고 짝사랑하는 여자인 친구랑 만나기로 했는데요. 일하면서 만나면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 일하는 내내 고민이 됩니다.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 아, 뻔한 그런 막 오늘 초복인데 오늘 삼계탕 먹는 날인데 이런 건 또 애매하잖아요. 어떤 말을 하면 좋을지 씨네타운 가족들이 좀 도와주세요. 짝사랑하는 여자인 사람 친구와 만나서 나눌 수 있는 이야기. 샵 1077 단문 50원 고릴라 열려 있습니다. 저희들이 같이 한번 고민을 해드릴게요. 왕지연 씨, 중국에 혼자 있는 남편, 초복인데도 사랑한다고 크게 알려주세요. 성호경, 왕지연이 많이 사랑한다고. 0747님, 초복인 줄 모르고 100만 년 만에 약속을 잡았는데 초복이었군요. 아들 미안해. 내일 먹자. 괜찮아요. 내일 먹으면 내일이 초복인 거죠.
6429님, 인턴 2주차입니다. 용돈만 쓰다 살았는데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든지 처음 알았어요. 일하는 것보다 출퇴근이 너무 힘드네요. 매일 아침 아빠는 어떻게 출근하시고 어떻게 일하셨는지 아빠가 새삼 다르게 보입니다. 저도요. 저도 그렇고 제 주변의 친구들도 일을 하고 나서는 와, 어떻게 이렇게 부모님이 직장을 다니면서 우리를 키우셨을까, 그걸 좀 가장 먼저 느끼게 되더라고요. 6429님, 제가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아버지와 정말 이거는 꼭 아버지와 쓰셔야 돼요. 맛있는 식사 함께 하시죠. 샵 1077 단문 50원 고릴라 열려있고요. 이지영 씨, 예디, 저 요즘 일상에 슬럼프가 와서 일주일 정도 무기력하게 있다가 오늘부터 런닝을 시작했습니다. 러닝을 하니까 뭔가 몸도 마음도 상쾌한 게 기분이 좋네요. 씨네타운 여러분께 런닝을 추천드려요. 운동만 한 게 없죠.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데는. 아마 그 운동하시면서 슬럼프도 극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0525님에게 그 짝사랑하는 친구에게 무슨 말을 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우리 씨네타운 가족들이 자기 일처럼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문자를 보내주고 계시네요. 0320님, 짝사랑녀에게 초복인데 치맥 한잔 하자고 해보세요. 술 마시면 그 분위기에 서로 호감도가 up up 될 것 같아요. 중복, 말복 약속도 <laughs> 같이 잡아보는 거 어떨까요? 이 마지막에 중복, 말복 약속도 잡아보는 거, 이게 좀 키포인트 같은데요. 이분께 제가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뭔가 본인의 일처럼 너무 열심히 써주셨어요. 7763님, 요즘에 썸녀에게 별다방 레디백 받았니? 하면서 내밀면 요즘엔 성공률 100%라고. <gasps> 이렇게 물질 만능주의로. 3012님, 가볍게 농담으로 시작해봅니다. 오늘은 미모가 보통이 아닌데 곱빼기네. <gasps> 와, 이거는 <laughs> 웬만해서는 되게 오글거리는 말이 아닌가. 김은실 씨, 예디, 저 시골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우리 반 6학년 학생 6명 가운데 1명이 다음 주에 전학을 간다고 하네요. 시내 큰 학교로 미리 전학을 가야 큰 중학교에 배정받을 수 있거든요. 남는 아이들, 떠나는 아이. 저 다들 요즘 조금 슬픕니다. 아, 남는 아이들, 떠나는 아이, 그리고 은실 선생님까지. 아, 저도 진짜 작은 초등학교 다녔거든요. 한 학년에 한 반 있는 그런 학교였어서 더 끈끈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전교생 얼굴 서로 다 알고. 우리 선생님께도 제가 백화점 상품권 하나 보내드릴게요. 7577님. 가지 말라고 붙잡는 남편과 아들을 뒤로 한 채 출근하고 있습니다. 다 때려치우고 집에서 알콩달콩 놀고 싶네요.
7219님, 정말 친한 친구가 아기를 낳았습니다. 근데 친구랑 똑같이 생겼어요. 축 점점점 축하해. <laughs> 6530님, 사무실에서 직원들이랑 같이 듣고 있습니다. 저보고 대표로 문자를 보내라고 하네요. 문자 소개되면 대신에 저한테 점심을 사준대요. 이런 문자들 진짜 <laughs> 많이 오거든요. 같이 단체로 듣고 있는데 내가 사연을 보냈을 때 읽어주면 뭔가를 해주겠다는 분들, 지금 단체로 듣고 계신 우리 씨네타운 가족들 문자 기다리고 있을게요. 샵 1077, 단문 50원, 고릴라 열려 있습니다. <coughs> 아이고 아이고. <coughs> 죄송해요. 너무 신나서 문자를 읽다가 사레가 걸렸네. 4904님, 시내타운에서 계속 소개가 안 돼서 짝사랑 그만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고 다른 곳을 들었는데 갔네요. 갔다 온 거네요 지금. 얘들 목소리가 아른거려서 다시 왔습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그렇게 사랑이 막 옮겨다니고 막 쉽게 바뀌고 이런 거예요? 4904님? 너무하네. 그치만 다시 왔으므로. <laughs> 다시 절대로 어딘가 가지 못하게 백화점 상품권 <laughs> 보내드릴게요. 저 뭐 잡으려고 이렇게 선물 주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치만 잘 왔어요. 김은영 씨, 오늘 아빠 병원 퇴원 날입니다. 직장 시간 때문에 모시러 못 가서 죄송스럽네요. 축하해주세요. 그래서 언니 말 듣고 삼계탕 주문해놨습니다. 이따 퇴근하면서 찾아가려고요. 세상의 모든 부모님 건강하세요. 아, 나 이런 문자에 너무 약한 것 같아. <laughs> 은영 씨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아, 정말 그 어른분들께서 편찮으시면 뭐 수술도 하시고 입원하시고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한번 이렇게 건강검진 다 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태어나시면 더 건강해지실 거고 더 활기차실 거고 아프지 마세요. 정말 모든 부모님들. 2068님, 퇴근하니까 양이들이 선풍기를 틀어놓고 자고 있네요. <laughs> 사람인 줄. 1075님, 어제 사수한테 깨졌는데 오늘은 간식을 사주시네요. 이게 바로 당근과 채찍인가요? 아, 근데 이런 그 채찍만 주는 게 아니라 당근과 같이 주는 사수는 그러면 뭐 괜찮죠. 9235님, 오늘 조퇴하고 검진 받으러 병원 들렀다 왔습니다. 병원은 갈 때마다 떨리네요. 별 이상 없기를 바라면서 씨네타운 듣고 있습니다. 너무 재미있어서 앞으로 조퇴할 때마다 들어야지 했네요.
시네타운이 아니고 <laughs> 씨네타운, 장예원의 씨네타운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의 문제인가요? 저의 문제겠죠? 2515님, 오늘은 딸의 상견례 날입니다. 마음이 들뜨지 않고 자꾸 가라앉아서 걱정입니다. 우리 딸 시집가서 잘 살겠죠? 응원해주세요. 진짜 그 상견례 날이 다가오면 그런 그 자녀들보다도 부모님의 마음이 더 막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선덕선덕 한다고 해야 되나? 정말 더 막 설레는 기분 반? 아니면 좀 이제 떠나보내는 그런 마음 드시는 것 같아요. 2515님께도 제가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이제 한 두 분 정도 남았죠. 제가 한 8분 정도 드린 것 같은데. 계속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망고주스 쿠폰 그리고 남아있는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0209님, 예디에게 주스 받으려고 국도 중간에 비상등 켜고 갓길에 정차해서 문자 보냅니다. 215 하나님, 그리고 새싹이 인사합니다. 오늘은 고3 딸아이의 마지막 시험이에요. 매일 새벽 4시까지 공부한 결과가 좋았음 합니다. 샵 1077 단문 50원 고릴라 열려있고요. 계속해서 여러분의 이야기 들려주세요. 얼마 안 남았네요. 씨네타운. 언니, 저 대학교 성적 나왔는데 정말 링겔 맞으면서 열심히 한 만큼 잘 나왔습니다. 칭찬해주세요. 언니가 백화점 상품권 쏜다. <laughs> 마음껏 flex 하세요. <laughs> 9744님, 예디 너의 목소리로 내 번호를 불러줘 라고. 이분께도 누나가 백화점 상품권 쏜다. 언니일 수도 있으니까 뭐. <laughs> 영화 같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해피엔딩.
그대와 함께 언제나 SBS POWER FM.